어? 그치 어디가? 뭐야?
뭐야, 구출 어디가?
오,
뭐야 저거?
헌터 저 회피도 몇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나 심장, 심장. 하나, 둘, 셋.
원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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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가, 쳐야지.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러면 됨. 이거
어디 쳐야 되는지, 어디 쳐야 되는지 모르고 있어.
아, 뭐야?
맞는, 맞는 문양을 치면 돼요.
못 들었어가지고 아까.
찍찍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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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어? 어. 까비.
안방 어디 갔더라?
야, 샤페론 헤드 미쳤다.
그냥 끝났네.
아, 나 샤페론 한번 써볼까?
풀 나이스.
I'm unstoppable. 야새끼들아.
어, 뭐야, 잠깐만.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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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태초 본능, 본능적으로 시작 눌러버렸죠?
올렸어. 아니야, 아니야. 캡처한다고.
아, 일, 이, 삼, 사 지렸네.
그러니까 캡처를 해야 되는데 본능적으로 시작을 눌러버린 거구나.
어.
나 스나 하나 있고 나머지 다 행키 사건.
아, 중앙에서 개기는 거 좀 조심해야겠네. 아, 나 저 스카우터 헬멧 너무 가지고 싶어.
어떤 거?
에 보자. 여섯 글자짜리만 잡으면 돼, 한 장.
여섯 글자짜리가
헬멧 헌터 거 말하는 거지? 그거 수호자 대회 때 복각할 거임. 그때 그 모두 다 복각했으니까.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아이고.
아, 다 뺐지.
오케이, 노.
쟤네 공 다 뺐음.
원래 중요할 때 캐리하는 게 진짜 실력인데. 진짜 실. 그래도 되고요.
넌 못 지나간다.
아 진짜 이게 존나 아프다. 진짜. 둘, 둘, 나이스. 어디 갔어?
뭐 있어? 빵도 사기라니까.
이런 게 궁극기?
네, 뭐 이 단계 궁극기?
그런데 이제 갈라노를 버프하는.
바로 죽는 거예요.
근데 뭐 결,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튀겨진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전기 지지는 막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칙칙 사이언 튀김.
<laughs> 사이언 튀김 이러고 있네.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이러고 있어.
우리 우리 몰락자 영양 간식.
몰락자
우리 수호자 술안주.
생각보다 깨끗한데?
이게 뭐지?
여기는 공기부터 매우 밝군.
몰락자 역반이?
크악.
크아.
이게 뭐지? 빛으로 축복한 종족들 에이브이아이?
크아.
인간 몰락자 군체 수호자들의 전후의 실시?
그, 그 벽을 찌르면 보니 그거는 여행자의 마이 베러.
어, 아니
육지 생물과 해양 생물의 전후의 실시.
아, 제발.
아, 아, 니가 엄청 많아 해병님.
다음은 나락할 너다. 이걸로 육해공이 완전해진다.
씨발 나가야 돼. 도망가.
공공 보면 빤스런해야 되지 않아요?
아, 그 공.